스프링 왈츠 가든입니다. 이른 봄 잎보다 먼저 노란 꽃을 피어 반겨주는 20여 그루의 산수유가 둘러싸인 봄의 정원입니다. 너른 잔디밭 아름드리 정자목 아래서 온 가족이 모여 단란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아늑한 휴식 공간입니다. 스프링 왈츠 가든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417동 앞입니다. 스프링 왈츠 가든. 여기가 그 유명한 스프링 왈츠 가든입니다. 저기는 저 앞에가 413동이 보이네요. 413동 스프링 왈츠 가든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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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제가 지금 걸어다니고 있습니다. 와. 스프링 왈츠 가든을 지금 제가 좀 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 스프링 왈츠 가든 417동 앞에, 417동 옆에, 417동 앞에, 자, 413동 옆에 있습니다. 자, 스프링 왈츠 가든을 제가 한번 쭉 앉아보겠습니다. 앉아서 이렇게 쭉, 아, 좋아. 414동 저 보이고, 스프링 왈츠 가든. 오, 이 나무 하나만 해도 정말 진짜 헬리오시티 괜찮아요. 살만해요. 이 414동, 410동 아시죠? 바로 저 너무 양재대로고, 바로 저쪽에 이제 애들, 그 가락시장 정문이 햇빛 받는 라인입니다. 417동, 414동들이. 그 뒤로 보니까 스프링 왈츠 가든 이렇게 쫙 나옵니다. 이래. 멋있습니다. 스프링 왈츠 가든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이게 뭐 달리 애들 이렇게 막 어린애들, 아, 우리 딸 빨리 애기 낳아라. 손녀 키우고 싶어. 여기 있어. 손녀를 키우고 싶은 스프링 왈츠 가든 417동 앞에 스프링 왈츠 가든 진공공원 여기 있어요. 우리 손녀하고 같이 막 이렇게 뛰어다니고 싶어요. 스프링 왈츠 가든에서. 자, 진공공이었습니다.